매주 토요일에는 마음 건강을 주제로 한 이야기들을 해드리고 있어요. 어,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조금 더 행복하고 내 마음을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방안을 얘기해드리고 있고요. 오늘은 스물여덟 번째 시간 장점 찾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강의에 앞서서 잠깐 호구조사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기혼이신 분 잠깐 손 들어주시고요. 네, 미혼이신 분. 네, 손을 안 드신 분도 계시네요. 네, 손을 안 드신 분은 기혼인 걸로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어, 여러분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사람은 누군가요?
남편이요.
네, 남편.
내 자신이죠.
네, 어, 내 자신. 네. 여러분들을, 어, 자주 힘들게 하는 분은 아마 여러분 주변에 있을 거예요. 아주 가까운 곳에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것도 날마다 얼굴을 보는 사이일 가능성은 더더욱 크고요. 아, 그래서 우리 되게 부부 사이가, 어, 좋으면서도 가장 많은 갈등을 일으키는 사이라서 이게 참, 어, 쉬우면서도 되게 어렵기도 해요. 그래서, 어, 갖은 말들이 오고 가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또, 어, 도저히 너랑은 못 살겠다 그래서 갈라서기도 하고 이러기도 하죠. 음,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이 아마 지금까지 결혼 생활을 하면서 어떻게든 상대방을 내가 좀 내 마음에 들게 고쳐보려는 노력들 다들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네, 소용이 있었나요?
없어요.
<laughs> 제가 이 질문을 여러 군데서 이 질문을 해봐도 젊은 부부든 뭐 한 이제 칠십 대가 되신 부부든지 간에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맞아요.
네, 사람은요, 어, 바꿔 쓰는 게 아니라는 얘기도 있듯이, 어, 안 되는 것 같아요. 사람을 바꾼다는 거는 우리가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근데 그러면은 내 마음대로 안 바뀌는 이 사람하고 나는 그래도 계속 살아야 되잖아요. 얼마나 힘들어요. 불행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여러분들이 부부생활을 좀 더 편안하게, 네, 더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어, 존 가트만 박사라는 분이 계세요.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이분이 공학도예요. 원래는 공대에 들어가셔가지고는 기계를 만지다가 이혼을 한 세 번인가 네 번인가 하셨어요. 그러면서 고민에 빠집니다. 내 친구들은 잘 사는 친구들도 많은데 왜 나는 만나면 또 성격 차이로 이혼을 하게 되지? 도대체 부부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길래 나는 자꾸 이혼하고 누구는 행복하게 살까가 너무나 궁금하셨어요. 그래서 이분이 심리학과로 다시 편입을 해서 심리학 학위를 따고 연구를 시작을 합니다. 공학도답게 되게 분석적이고 논리적으로 연구를 하셨어요. 한 삼천 쌍이 넘는 부부를 대상으로 삼십 년 동안 연구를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몇 가지 법칙을 발견을 했어요. 그리고 그거를 여러 번의 책으로 발간을 했습니다. 아, 부부들이 이혼하는 부부들을 잘 관찰을 해보니까 이게 성격 차이 때문에 이혼을 하는 게 아니라 제일 중요한 거, 결혼 생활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부부 사이에 사용하는 단어, 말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부부 상담을 여러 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이 부부 상담을 하면서 부부들끼리 서로 나누는 대화를 한 삼십 분 정도만 들으면은요, 이 부부가 십 년 안에 이혼을 할지 아니면 잘 살고 있을지 한 구십 퍼센트가 넘는 확률로 측정이 가능했다 그래요. 이분이 쓴 방법은 그거예요. 어, 두 부부 사이에 대화를 해보고 이 대화 사이에 얼마나 많은 긍정적인 표현을 쓰는지, 어, 당신 어, 괜찮아, 어, 멋져, 야, 당신 오늘 괜찮은데 맛있어, 고마워, 그렇게 해줘서 아, 정말 아, 나도 좋아 라는 이런 긍정적인 표현을 쓰는 횟수하고, 넌 그거밖에 못하니? 넌 맨날 그 꼴이야, 어, 이렇게 비난을 하거나, 아휴, 너랑 내가 무슨 말을 하니? 이렇게 무시를 해버리거나 이런 부정적인 표현을 쓰는 횟수를 비교를 해봤대요. 그랬더니 이혼하는 부부는 긍정적인 표현과 부정적인 표현 대략 몇 대 몇 정도로 이야기를 했을까요? 한 몇 대 몇 정도 해야지 우리가 이혼하게 될까요? 네, 괜찮습니다. 쑥스러워하지 마시고요. 어차피 아무도 몰라요. <laughs> 내가 말해서 틀렸다 그래도 네, 절대로 창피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마 마음속으로 그래 뭐 한 이 대 팔, 뭐, 뭐 한 뭐 일 대 십? 그, 그 정도는 해야지 이혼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일 대 일이었대요. 오, 반반이에요. 부정적인 표현보다 그래도 긍정적인 표현도 많이 하면서 살았지만은 일 대 일 정도면은 어, 부부 생활이 상당히 불행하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행복하게 사는 부부들을 조사를 해봤더니 이 부부들이 긍정적인 표현과 부정적인 표현을 하는 비율이 오 대 일 정도가 될 때 서로 상당히 행복하고 만족스럽게 결혼 생활을 유지를 하더랍니다. 자, 오 대 일 정도면은 어, 내가 상대방한테 비난을 한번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 숫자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 다섯 번 칭찬을 한 이후에 어, 오늘 저녁 잘 먹었어. 당신 요리 솜씨 끝내줘. 와, 어떠, 어쩌면 이렇게 어, 애들한테 잘 해줘. 어, 그러면서 어, 나 잘 챙겨줘서 고마워. 근데 말이야. <laughs> 이렇게 한 다섯 번 정도 칭찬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시면은 좀 안전해요. 근데 칭찬 한 번만 하고 어, 저녁 잘 먹었어. 근데 말이야 하시면 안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결혼 생활을 우리가 좀 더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요, 어, 상대방의 장점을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부부 상담을 할 때, 어, 가장 먼저 부부 상담에서, 어, 하는 뭐라고 할까요? 치료 수단 중에 하나, 혹은 이혼하려고 법정에 갔을 때 그래도 상대방한테 고마웠던 점들을 한번 좀 써가지고 와보시겠어요? 뭐 이런 거를 좀 많이 시킨다고 합니다. 어, 근데 찾아보면은요, 의외로 상대방한테 장점이 많이 있다는 거를 좀 깨닫게 될 거예요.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을 수 있어요. 뭐 손재주가 좋아, 아니면은 아이들한테 잘해줘, 어, 뭔가 좀 아이들을 위해서 신경을 써준다든지 자기 관리를 잘한다든지, 어, 체력이 좋다든지 아니면은 뭔가 좀 성실하다든지 아니면 책임감이 강하다든지 아니면 웃는 모습이 밝다든지 여러 가지 찾아보면은 분명히 많은 장점이 있을 겁니다. 어, 그래서요, 저도, 어, 한때 너무나 괴롭고 힘이 든 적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음, 장점 찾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십 가지를 찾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십 가지를 찾아봤어요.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가까이 있는 누군가하고 되게 좀 힘들거나 아니면은, 어, 너무 자꾸 속이 부글부글 한다든지 이런 경험을 하고 계시다면은요, 제일 먼저 이거를 한번 해보실 거를 권유를 드립니다. 그 대상에 대한 장점을 오십 가지만 찾아보세요. 자, 오십 가지 찾는데 실은 이게 쉬, 쉬운 작업은 아니에요. 시간이 꽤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한 열 가지 정도는요, 그냥 아무렇게나 쓸 수 있습니다. 떠오르는 대로. 근데 한 스무 가지, 서른 가지를 쓰려고 그러면 이제 조금씩 생각이 필요해요. 한 서른 가지 정도 쓰고 나면은요, 그 다음부터는 아씨, 뭘 쓰지? 또 뭐가 있지? 이제 곰곰이 생각하게 되고요, 찾게 돼요. 그러다가 아 맞다, 그런 것도 있지 하고 또 한 줄을 써나가게 될 거고요. 또 한참 고민을 하다가 또 뭐가 있지? 아 맞다, 그런 것도 있지. 그러면서 그 사람과 지금까지 내가 지내온 시간들을 한 번씩 곰곰이 도리-, 되돌이켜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저도, 어, 제 장점 오십 가지도 한번 찾아봤고, 저희 아내 오-, 장점도 오십 가지를 찾아봤었고요. 저희 아이들 장점을 각각 오십 가지씩 찾아봤습니다. 어, 그랬더니요, 제 마음에서 뭔가가 하나가 변하더라고요. 뭐가 변했냐면은요, 아, 예전에는 그게 단점이라고 보였는데 이게 꼭 단점이 아니라 장점일 수도 있겠네. 애가 이렇게 유-, 우유부단하고 뭐 이렇게 결정을 못하지 라고 자-, 단점으로 보였는데 어느 순간은 어, 애가 되게 좀 너그럽고 포용력도 있네 하는 장점으로 보이기도 하고요. 혹은 그동안 너무나 당연하게 여겼던 그 사람만의 장점, 우리가 계속 경험하다 보면 이게 당연하게 돼요. 감사의 반대말이 당연하다라고 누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어, 감사할 만한 일이었음에도 그게 그냥 너무나 당연했지만은 그게 당연하지 않다는 사실도 알게 됐고요. 그래서 정말 좋은 점이 많은 사람들과 저희가, 제가 같이 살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어, 그리고 났더니 그 다음부터는, 어, 결혼 생활이 상당히 만족스럽고 아이들과도 상당히 만족스럽게 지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요, 어딘가에 주의를 기울이게 되면요, 그 주의를 기울이는 대상이 더 잘 보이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요, 그게 내 마음속에 더 큰 방을 차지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행복하고 싶으시죠? 혹시 여기에서 나는 좀, 어, 망가져야 돼, 내 인생은. 난 좀 불행해야지 마땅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세요? 아마 한 분도 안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모두가 행복하고 싶으실 거예요. 그러면 제가 질문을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좀 행복해야지 내가 행복할까요? 아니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좀 불행해야지 내가 행복할까요?
주위 사람이 행복해.
맞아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 불행한데도 불구하고 나만 혼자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행복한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좀 행복할까요? 아니면은 뭔가 불만을 많이 말하는 사람들이 행복할까요?
행복한 소리를 많이 하는 사람이 행복.
그렇죠. 우리가 행복한 사람들이 하는 말들은 고맙다. 그래, 내가 책임질게. 그래, 당신 말이 맞아. 이런 종류의 말들을 우리가 많이 쓰는 사람들일수록 좀 더 행복감을 많이 느낀다고 합니다. 이 행복이라는 거는요, 주어지는 게 아니라 선택이에요. 지금 있는 상황에서 내가 어떤 측면들을 바라보면서 살지. 그래서 내가 장점이 많은 사람들을 바라볼수록 되게 행복한 느낌을 많이 느끼게 될 거고요. 단점을 자꾸만 쳐다보게 되면은 갈수록 불행에 빠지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행복하고 싶으시죠? 그래서 제가 제안 드리는 거를 오늘 가셔서 한 번 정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열 가지 아니에요. 오십 가지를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 정말 많은 장점들을 찾으면서 정말 많은 생각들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환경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하지만은요, 주어진 환경 속에서 내가 어느 면을 바라볼지는 우리는 언제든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왕이면은 좀 더 좋은 측면들을 바라보면서 사셨으면 좋겠고요. 어, 좀 더 긍정적인 측면들을 바라보면서 살았으면 좋겠고요. 칭찬도 많이 해주고, 어, 그 다음에 고맙다는 말도 많이 해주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좀 행복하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덩달아서 여러분들 가슴과 여러분들 생활에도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빌겠습니다.